슬래시 사진 등호 케이비에스 일 내일도 맑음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내일도 맑음에서 지수원이 설인아를 찾는 방송을 방해했다. 이십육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일일 드라마 내일도 맑음, 극본 김민주, 연출 어수선, 에서는 윤진희, 심혜진 분, 의 친딸 한수정, 강한희, 설인아 분을 찾는 방송을 방해한 윤선희, 지수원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. 방송국에서 제작진이 수정부티크로 찾았다. 한수정을 찾은 방송 제작을 위해 윤진희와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다. 제작진이 나간 걸 확인한 윤선희는 전화를 걸더니 지금 나갔다. 촬영 다 끝났으니 오늘 꼭 해결해달라고 말했다. 박진국, 최재성 분, 의 사촌 동생이 영상 편집 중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수상한 사람이 모든 영상 테이프를 가로챘다. 그 사람은 윤선희가 사주한 사람이었다. 황지훈, 하승리 분, 은 윤선희를 급히 찾았다. 황지훈이 엄마가 촬영 테이프 훔쳤냐? 그런 일을 한다면 같이 해야 할 것 아니냐? 촬영 원본 다 컴퓨터에 옮겼다. 요즘 어떤 시대인지 모르냐? 이제 어쩔 거냐 라고 말했다. 어떤 손님이 자신에게 진상을 부린 것에 열받은 김소연, 최완정 분, 이 윤선희에게 하소연했다. 이때 윤선희는 계략이 떠오른 듯한 미소를 지었다. 최유라, 홍아름 분, 은 퇴근했고 윤선희는 잠시 자리를 비워서 김소연이 매장에 혼자 남게 됐다. 이때 훼손된 옷을 환불해달라는 진상 손님이 오게 됐다. 밤이 되자 강한이가 급히 윤진희를 찾았다. 손님은 몸싸움 중 넘어졌다. 강한이는 윤진희에게 혹시 전화 못 받았냐라고 물었다. 이때 윤진희에게 전화가 울린 걸 본 강한이는 기자가 전화한 걸 테니 받지 말고 티비 보자고 말했다. 수정부티크의 고객 대응을 비판하는 뉴스가 방송을 통해 퍼진 상황이었다. 이 여파로 윤진희는 자신의 친딸을 찾는 방송을 못하게 됐다.